자연스럽게
치맥 인터뷰 시작합니다. You 치킨?
도전하겠습니다. <laughs>
맥주를 <laughs> 짠!
컨셉이었구나.
You 인터뷰? <laughs> 가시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연미쌤입니다. 오늘은 저희 가시티비에서 목소리 출연을 맡아서 하셨던 채널 멤버 한 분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 어, 학점은행제 박사님이라고도 제가 칭했던 팀장님을 인터뷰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특별히 치맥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. 와! <laughs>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뭐 카메라 보고 하면 되나요?
네, 카메라 보고 해주시면 돼요.
안녕하세요. 교육원에서 상담하고 있는 정희태 팀장입니다. 네.
<laughs> 소개 담백하네요. 뭐 먹으면서 할까요?
네, 네. 먹으면서 하시죠.
네.
저기 내가 장갑 갖고 왔어요.
아, 오, 오, 역시 센스. 팀장님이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네. 십육 년도.
아, 깜짝이야. 십육 년 되셨다는 줄 알고.
아, <laughs> 햇수로 육 년이죠. 햇수로 육 년.
음.
엄청 고연해요, 진짜.
음. 근데 제가 그 신입 때 진짜 모르시는 게 없었어요.
네.
어떤 상황을 질문해도 진짜 다 해결해 주시고 다 알고 계셨어요. 너무 신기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
그게 이제 사람들이 하는 말로 이제 추억 보정이라고 하는데 <laughs> 그 정도로 완능은 아니었고, 아마 처음 입사했을 때 있었던 분들 생각해보면 잘하는 분들 좀 많지 않았나.
네.
저는 그냥 그 사람 중에 한 명이었고,
음, 저희가 맨날 얘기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. 진짜 학점은행제는 파도 파도 뭔가가 계속 새로운 게 나온다.
네.
이런 얘기 정말 많이 했거든요.
좀 이 정도 알았다 싶으면 좀 지나면은 그게 안 된다고요? 막 이런 거가 막 튀어나오다 보니까 방심을 할 수가 없죠.
음, 맞아. 근데 그래도 팀장님의 이 일이 계속 재밌으셔서 한 거겠죠?
재밌을 때도 있고 재미없을 때도 있는데 이 기억에 남는 게 하나가 있어요. 상담 이렇게 도와드리다 보면 학습자분들이 이제 고맙다고 선물 이렇게 보내주실 때가 있잖아요. 커피라든지 뭐 이렇게 보내주실 때가 있는데, 신입 때 다 그런 거 받는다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친절하게 안내해드린 것 같은데, 물론 이제 그런 걸 바라고 제가 막 한 건 아니지만 그런 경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부족한가 보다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제가 조금 신경을 좀 못 써드린 분이 좀 계셨어요.
음.
네. 다른 분들 같으면은 뭐 시험 전에 통화라도 한번 하면서 이런 식으로 시험 보시면 좀 더 점수 잘 받으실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 과제 작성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작성하시면 좋다 이런 거 통화로 설명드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
네.
근데 그분은 통화가 안 되니까 이게 글로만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부족한 거예요.
음.
이게 그분이 다 끝나고 나서 고맙다고 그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기프티콘을 보내주신 거예요.
음. 네. 네.
그래서 그게 너무 고마워가지고 미안하고 고마워가지고 그거를 이제 기한이 지날 때까지 못 썼던 기억이 있어요.
네? <laughs> 음.
<laughs> 쓰기가 너무 아까워서 죄송하기도 하고.
너무 소중한 그거라서.
네, 네.
그러면 육 년 일하시면서 최고 힘들었다.
근데 최고 힘들었던 얘기는 이 영상으로 담을 수가 없어서 뭐 난감했던 일 정도. 되게 막 성격 급하신 분들이나 막 욱하시는 분들이나 막 이런 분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컴퓨터나 이런 거 다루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잖아요, 사실.
음, 맞아요.
뭐 클릭, 검색 기본적인 건데 그런 것도 못 하신다고 하면 보통 이제 원격으로 막 도와드리고 하잖아요. 근데 원격으로 도와드리려면 거기에 들어와야 되잖아요.
음. 거기 들어오지를 못하죠.
근데 거기에 들어오지 못하시는 거예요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럼 어떻게 <laughs> 제가 거길 찾아갈 수는 없잖아요. 방문 상담을 오시면은 해결해 드릴 수 있는데 또 거리가 멀면 또 그게 제한되니까 막 영상 통화로 해가지고 하셨던 분도 계시고 다양했죠.
음.
영상 통화 딱 받으니까 그 되게 다정한 가족이 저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더라고요.
음.
<laughs>
<laughs> 전 아직 영상통화는 없었어요.
영상 통화 많이 당황스럽다고.
네, 거의 자녀분들을 통해서 그냥 통화하고 이제 과정별로 학생들이 다 있잖아요.
네. 어, 그쵸, 그쵸.
뭐 사회복지사, 보육교사, 학위 이렇게 다 다양하잖아요.
그쵸.
그중 어떤 과정 질문을 가장 많이 하세요?
신입 때는 사회복지사 가장 많았고, 그리고 나서 경력이 조금 쌓이면서 어, 편입이나 단순 학위, 뭐 아니면 산업기사, 대학원 진학 이런 쪽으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았다가 그쪽이 주였다가 요즘에는 보육교사 쪽 문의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세요.
음. 근데 진짜 학생분들이 어, 혹시 뭐 담당이세요? 뭐 사회복지 담당이세요?
어, 네,
보육교사 담당이세요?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다양한 과정을 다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.
그쵸. <laughs> 네, 그쵸. 그러니까 어, 뭔가 이제 좀 특화해서 좀 더 깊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케이스를 다 하다 보니까 뭐 전문이세요? 하면 저는 학점은행제 전문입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.
저는 사실 이 일을 계속하는 이유가 학생들하고 상담하면서 되게 힘을 얻을 때도 많거든요. 우리가 대면하진 않지만 전화나 카톡으로 상담을 할 때 내가 응원해주고 싶은 사람들도 많고 반대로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어찌됐든 도움을 받고 도움이 되고 있구나 누군가한테 이런 걸 느낄 때 되게 보람이 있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이 일을 하는 원동력은 팀장님한테 뭘까요?
원동력.
일 년에 두 번 정도는 이제 학위 신청을 하잖아요.
네.
그리고 나서 이제 결과 이제 카톡으로 막 받잖아요. 그 카톡 내용을 캡처를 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. 그런 거 받을 때마다 아, 내가 또 문제 없이 이분들이 원하는 과정을 잘 마무리를 해드렸구나 라는 거 확인을 받는 것 같고, 그리고 그쵸, 그거는 진짜 그냥 눈으로 보이는 결과니까.
되게 보람있죠, 그럴 때. 음.
솔직히 우리 플래너들 일하는 거 보면은 쉬는 날이 없잖아요, 사실. 뭐 휴가라고 해도 다 상담해드리고, 연락하셔가지고 주말인데 어, 연락 받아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 그 한마디.
네, 그 한마디 해주시는 게 되게 나 알아주는 것 같고, 그리고 뭐 잘 통했던 학습자들이 이제 과정 잘 마무리했을 때 차별을 한다는 건 아닙니다. 네.
<laughs> 되게 이게 맥주를 마시면서 하니까 뭔가 내 일에 대해 돌아보게 돼서 센치해져요.
네. 진짜로 뭐 야근하다가 나가서 맥주 한잔 하는 것 같아요.
궁금한 게 없나 봐요.
<laughs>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없을 만한 게 어, 그냥 뭐 사 년째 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뭐 새삼스럽게 뭐 궁금합니까?
다 알아요. 맞아요. 점심 메뉴 뭘 제일 좋아하십니까? <laughs> 질문 생각났어요.
그, 네.
팀장님은 어떤 플래너가 되고 싶으신지.
어떤 플래너?
네. 이거 진짜 유퀴즈 같은 질문이었죠.
네. 방, 방 퀴즈.
유대답? <laughs> 방퀴즈.
<laughs> 이거는 제가 신입 때부터 고민 많이 했어요. 약간 왜 그러냐면 이 플래너라는 직업 자체를 이 회사 들어와서 처음 알게 됐고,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 혼자서 충분히 알아볼 수 있고 혼자 할 수 있고 플래너 필수 아니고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맞아요.
아.
뭐 예를 들어서 내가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 정보가 인터넷에 뭐 한두 개 올라와 있는 것도 아니고, 어느 날 한 분이 제가 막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 제도 관련해서 잘 알고 계시는데 이 정도면 혼자 하셔도 되지 않냐.
음.
그랬더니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제가 했던 것처럼 이걸 일로 삼고 있는 사람만큼 잘 알 수는 없다.
음.
차라리 전문가한테 일을 맡기고 내 속이 더 편한 걸 택하겠다.
음.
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속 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플래너였으면 좋겠어요.
음.
사실 이게 좀 자랑이 되면 안 되는 거긴 한데 이거는 들어보고 좀 아니다 싶으면 편집해 주세요.
자랑하셔도 됩니다.
<laughs> 학습자분들이 플래너한테 많이 하는 질문, 중간에 플래너가 바뀔 수도 있다던데 그런 질문 되게 많이 하시는데 이거 하나만큼은 당당하게 대답해드리고 있지 않나.
음. 음.
아, 뭐 육 년이나 일했는데 고작 이제 일 년 반짜리 과정 진행하시는데 그때 제가 그만두겠습니까?
팀장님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?
그러니까 나무라고 했죠. 나무. 나무라고 했는데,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너무,
난 나무다. 되게 치킨 되게 특이하게 드세요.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이렇게요?
왜 이렇게 거꾸로 드시는 거예요?
이렇게 먹으면 얘네들 이렇게 잡고 먹으면 편하더라고요.
음.
근데 여기 맛있네요.
그쵸?
혹시 여기 광고 들어온 데인가요?
이거
<laughs> 아니, 피피엘이면은 좀 더 멘트를 좀, 좀 진하게 하고.
피피엘.
<laughs> 방, 방, 방돈 방산.
제 돈 재산, 내 돈 내산입니다. 말씀하시느냐고 치킨을 많이 못 드셨기 때문에 저희는 인터뷰를 이제 마무리하고 희 팀장님 치킨을 맘 편히 드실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소감이 어떠세요?
카메라 앞에 있는 게 어색해요.
<laughs> 그리고 또 팀장님이 또 상담 하나는 진짜 프로시니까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문의를 주셔도
음, 음, 음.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그냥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연락을 줘라. 근데 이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 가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요. 솔직히 혼자 하려고 하면 불안하잖아요. 그런 거 뭐 확인받고 싶으실 때나 아예 뭐 갈피를 못 잡을 때, 그럴 때 그냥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
문의 주시는 방법 뭐죠?
아직 뭐 나와 있진 않은데 <laughs> 아마 여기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저한테 상담 문의 남길 링크가 있을 겁니다. 네, 거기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연락을 드려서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릴 거고요. 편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아, 그래요?
팀장님 편하게 치킨 드실 수 있게끔 저희 인사하고 끝낼게요.
네.
가시티비 구독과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<laughs> 안녕! <laughs> 인사하시고 치킨 집어주세요.
아, 네. 네, 안녕.
안녕! <laughs> 컷!
구독과 좋아요를 말하다니.
뭐야!
목이 타면 이제 한 번, 한 모금 더 하고.
네. 응.
<laughs> 그래가지고 여기 그 노란 머리 나오는데요.
<laughs> 자연스럽게 갈까요?
<laughs>
지금 되게 박사님 같으셨어요.
박사님 같았다고요? 감사합니다.